법원에 갈 때 두 사람이 반드시 같이 가야 되고 협의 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라는 걸 내야 돼. 근데 거기에는 두 사람 도장뿐만 아니라 증인 두 사람의 도장도 찍어야 되고, 구청에 들려가지고 반드시 각자의 가족관계 증명서하고 혼인관계 증명서 띄어가야 돼. 숙려기간이라는 게 있어. 그러니까 심사숙고해서 이혼을 다시 생각해 보라고 하고 기간을 주는 거지. 근데 만약에 미성년자 자녀가 있다 그러면 삼 개월 뒤고, 그렇지 않으면 일 개월 뒤에 날짜를 지정해줘. 그날 반드시 두 사람이 출석해야 되고, 판사님 앞에서 두 사람 다 아, 나 이혼 의사가 있다 라는 걸 확인을 받아야 되고, 그러면은 그쪽에서 협의 이혼 조서를 법원에서 해줘. 그럼 그거 가지고 이제 구청에다가 이혼 신고를 해야지 이혼이 끝나는 거지.